안녕하세요. 이 물리 메쉬였나? 그래서 뭐 여러 물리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들 중 하나가 아마 될 것 같고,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PPT를 만들긴 했는데요. 이 PPT의 제목처럼 이 그래프를 예쁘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프로그램을 설명하고 그 프로그램에서 만들 수 있는 여러 그래프들을 제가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다른 물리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이 과목을 떠나서 어떠한 연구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봉사 시간도 채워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해야 돼가지고 이게 제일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1학년 때 했던 연구인데요. 좀 창피합니다. 흑역사까지는 아니지만 한번 대충 봅시다. 내용을 볼 필요는 없고요. 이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를 잘 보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엑셀로 만들었어요. 엑셀로 만들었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 검은색 바탕으로 이 꺾은 선 그래프랑 이렇게 scattering을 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그래프를 또 나타내 가지고 이런 형태로 저희가 한번 보고서를 쓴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 제가 자율연구했을 때 썼던 그래프들인데요. 저희가 오늘 사용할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는 그래프들입니다. 모두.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이런 3차원 모양 그래프랑 2차원의 이런 간단한 scattering과 라인을 합쳐놓은 이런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는 이렇게 넣었었는데요. 한번 둘이를 비교해 보자고요. 왼쪽을 봤을 때는 누가 봐도 그냥 엑셀창 켜가지고 빨리 그 데이터 입력한 다음에 이제 그거 이용해서 그래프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사실 오른쪽에 비해서 누가 봐도 그게 예뻐 보이진 않습니다. 눈이 좀 아프고요. 누가 봐도 엑셀인 것 같잖아요. 그리고 좀 그래서인지 좀 성의 없어 보입니다. 그냥 시간 급해가지고 예쁘게 만들 생각은 아예 안 하고 그냥 데이터를 빨리 입력해야지란 이 마인드를 바탕으로 만든 것처럼 보이고, 오른쪽에 비해서 솔직히 좀 덜 깔끔해서 그런지 읽기 싫게 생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요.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자고요. 오른쪽은 누가 봐도 엑셀로 만든 것 같지는 않아요. 뭐 다른 프로그램을 만든 느낌이 들고, 뭔가 좀 더 전문성이 있어 보이죠. 상대적으로 깔끔합니다. 왼쪽에 비해서 이 막 덜 왼쪽에 위에 있는 이 그래프랑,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네. 얘랑 이제 오른쪽에 있는 얘네를 비교하는 게 합리적인데, 얘네를 비교했을 때 오른쪽이 좀 더 깔끔해 보이긴 하죠. 이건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네가 깔끔하다 보니까 또 성의 있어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덜 읽기 싫게 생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왼쪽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이런 형태로 있어야 좀 더 깔끔하고 좀 가독을 할 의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가 연구를 할 때는 교수들이 이걸 볼 때는 아마 거의 처음 보는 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처음 볼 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디자인을 신경 쓰고 예쁘게 하는 게 저는 별로 안 중요하다 생각했었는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학교를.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막 예쁜 팜플렛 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것처럼 이 보고서도 좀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프로그램 설치하기부터 해야 되는데, 프로그램 이름을 말 안 했어요. 이 프로그램 이름이 SciDAVis인데 사실 정확한 발음은 저도 모르고요. 그냥 저는 그냥 SCI라 부르겠습니다. 줄여서 SCI. 이 SCI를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 뭐 다 그렇죠. 크롬에 가서 검색하면 됩니다. 굳이 크롬 아니어도 되고요. 컴퓨터가 안 될까요? 잘못 쳤구나. 크롬. 제 알고리즘이 공개되는 건 좀 그런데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숨기면 돼요. 이렇게 구글로 가서 SCI Davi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운로드 치면 되려나? 이렇게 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SCI 다운로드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할 수 있다 뭐 있는데 그거 다 필요 없고 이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누르면 이 시간 뒤에 시작한다 하죠. 그래서 저는 이미 다 했지만 이제 여기 이후에 이제 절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모든 설치하는 거 막 여기 뜨겠네요. 이 셋업을 하면 되는데 얘는 프로그램이 용량이 크지 않고 간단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막 특별히 신경 써줘야 될 항목은 없고요. 본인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제가 두 번 깔 수는 없으니까 적당히 하다가 끝내겠습니다. 여기 wizard 들어가면 next 하고, 전 이미 있죠. 그래서 이 repair 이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 다음부터는 제대로 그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있을 거고 그냥 setup을 여기서 끝내시면 됩니다. 계속 setup을 할 때 막 다른 프로그램들, 여기서 영상에 나온 다른 프로그램들은 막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그래서 하면 됩니다. 이 정도만 설명해도 제 생각에 충분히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주변 사람들 이거 까는데 어려움 아무도 안 겪었어요. 그래서 변명이긴 하지만 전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몇 분 지났지? 6분이 지났네요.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했었을 거니까 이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그래프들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얘를 만들 때 역설적이게도 엑셀이 좀 필요합니다. 이 엑셀을 안 써도 되는데 우리가 데이터를 모으는 곳이 보통 엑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엑셀에 있는 자료를 이제 이 프로그램을 옮긴 다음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어떻게 그래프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데이터를 다 만들어 왔어요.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제가 미리 미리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구나 실험 같은 걸 하면 이런 엑셀 자료가 있겠죠. 그래서 그 엑셀 자료를 바탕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얘를 옮겨서 하는 걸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프로그램을 켜볼게요. 내가 이거 어디다 뒀더라? 여기 있겠다. 고급 프로그램, 고급 프로그램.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마 여기서 여기 지금 하고 있는 이게 제가 하고 있는 거고 ANSYS도 아마 영상이 있을 거고 MATLAB도 제가 깔고 깔려 있는데 여기 MATLAB도 있죠. MATLAB도 아마 여기서 할 거라 믿습니다. 나머지도 더 있는데 저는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SCI 킵니다. 키면 이렇게 나와요. 화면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이 테이블이 있고 그리고 뭐 처음엔 백지인데요. 이 테이블 이렇게 옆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에 이 개수를 늘리고 싶으면 여기서 이 오른쪽 뭐지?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 뭐 add column 뭐 이런 거 하던가 아니면 뭐 insert empty column 뭐 이런 거 해도 되는데 보통 add가 제일 흔하죠. 그래서 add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냐?
됐죠? 이제 혼자 짧네. 이 정도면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무한정 늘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X랑 Y라는 이런 좌표라 해야 될까요? 이 X축, 축의 이름이죠. 축의 이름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 축의 이름이 뭐냐에 따라서 얘네가 X축에 위치하냐 Y축에 위치하냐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고려를 해야 되고, 오히려 기존 엑셀보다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엑셀을 할 때는 항상 뭐가 무슨 축인지 항상 헷갈렸거든요. 근데 얘는 이 딱 XY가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데이터를 옮기면 되고, 이 데이터를 옮긴 걸 바탕으로 막 다른 걸 그래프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